고요한 분위기의 새벽 빌딩 앞 경비원 아저씨가 홀로 바닥을 쓸고 있다. 얼굴엔 세월의 주름과 고요한 미소가 스민다.
세상엔 말없이 빛나는 사람들이 있지요. 아무도 몰라도 그저 제 자리에서 묵묵히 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초등학생이 가방을 메고 지나가다 갑자기 쓰러진다. 주변 사람들 당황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못한다.
누가 119 좀 불러요.
심폐소생술 할 줄 아는 사람 없어요? 그때 경비원이 빗자루를 내려놓고 뛰어간다.
잠깐만요. 아이 숨 쉬지 않아요.
빠르고 정확하게 CPR 시작한다. 손놀림이 익숙하다. 주변은 느리게 흐르고 경비원의 얼굴엔 단호함이 비친다. 119가 도착하고 아이가 숨을 돌린다. 구급대원이 경비원에게 묻는다.
어르신, 어디서 배우셨어요? 완벽했습니다.
경비원이 짧게 미소 지으며
예전엔 소방관이었죠.
정영훈 회장님이 검은 벤틀리에서 내려 경비실로 들어온다.
이 건물의 경비원분이 어제 한 생명을 구했다 들었습니다.
경비원이 당황하며 말한다.
별일 아닙니다. 그냥 제 일이라서요.
정 회장님이 조용히 미소 지으며
그 일을 아무도 모르게 오래 해오신 분이군요.
정 회장님이 회사 게시판에 무명의 영웅 사진을 걸어둔다. 사진 밑에는 짧은 문구가 적혀 있다.
세상을 지탱하는 건 조용한 손들입니다.